안녕하세요. 하루에 30만원 벌기입니다. 2024년 1월 3일 주식장 관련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 장이 이렇게 보시면 흐름이 좋지는 않고요. 코스피 같은 경우는 기관이 이렇게 매도를 많이 치면서 크게 내려갔고요. 코스닥도 이렇게 내려가고 있는데요. 어쨌든 기관이 이렇게 좋지 않게 보고 있다라는 거는 좋은 시그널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이런 흐름, 좋지 않은 흐름 새해 첫날부터 이렇게 보이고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 싶고요. 우량주도 크게 다 빠졌죠. 3% 이상. 네, 그래서 흐름이 많이 흘러내리는 모습 보이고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오늘 특징적인 것들 보면 태영건설 있는데요. 태영건설 관련해가지고 뭐 댓글도 복잡하죠. 근데 어쨌든 해결이 잘 될 거라는 그런 기대감으로 인해서 상한가를 쳤습니다. 어제와 오늘 계속 이렇게 상한가 치고 있고요. 그리고 태영건설도 보면 괜찮죠? 기사도 되게 많이 나오고 있어요. 뭐 이렇게 네, SBS 지분 팔 생각은 안 했다라는 태영 뭐 이렇게 해서 나오고 있는데요. 어쨌든 전체적으로 시각이 나눠져 있긴 하나 그래도 어쨌든 이렇게 매수를 계속 하고 있는 거 보면 외국인이 이렇게 매수를 하고 있죠. 네, 흐름이 뭐 부정적으로 보고 있진 않은 그런 모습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그리고 한동훈 관련주 또 오늘도 계속 오르고 있는데요. 노루홀딩스 같은 경우에는 그동안 조정받는 모습 보이다가 이렇게 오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관련 정책주, 네, 정책주도 지금 오르고 있어요. 그 한동훈 장관, 전 장관이죠. 네, 이민청 신설 관련해서 정책주로 부각되고 있는 오픈놀도 계속 이렇게 오늘 시원하게 올랐고요. 그리고 연관해서 이렇게 보시면 오늘 정부 정책주가 계속 올랐는데요. 정부 저출산 대책 기대감 이렇게 해서 아가방 컴퍼니와 그리고 삼성출판사, 네, 이렇게 시원하게 올랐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네, 연달아서 계속 시원하게 오르고 있죠. 그리고 오늘 테마로는 또 다른 게 그 우주 관련된 종목들이 다 시원하게 올랐는데요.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정부에서 우주산업 시장 점유율을 올리겠다는 이야기가 뜨면서 AP위성 그리고 한화시스템도 계속 오르고 있습니다. 네, 흐름 좋죠? 한화시스템, 한국항공우주 여기도 계속 올랐죠. 네, 그렇게 올랐습니다. 그리고 컨텍이라고 이렇게 아시안 우주공원 제주 투자진흥 이 얘기가 뜨면서 시원하게 또 올랐고요. 어제 오늘 시원하게 오르고 있죠. 그래서 정책주들이 힘을 잘 받고 있는 그런 모습 보이고 있고요. 그리고 셀루메드 이렇게 보시면 BYD와 협력 관계가 나오고 있는데요. 네. BYD가 테슬라보다 더 이렇게 전기차 판매량이 높다라는 이야기가 나오면서 오늘 시원하게 30% 거의 가까이 올랐습니다. 그리고 반도체 관련된 것도 오늘 흐름이 좋았는데요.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AI 반도체 장비해서 서플러스 글로벌도 오늘 시원하게 올랐고요. 국순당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투자한 회사가 보시면 이렇게 보이죠? 국순당이 96.49% 지분을 보유한 자회사 이렇게 해서 나오는데요. 이렇게 CXL 개발한 업체라고 나오죠. 네. 이 업체 관련해서 나오면서 어쨌든 또 시원하게 올랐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오늘 장은 정책주가 좀 힘을 받았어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런 정부 관련된 저출산 대책 관련 종목들, 그리고 이렇게 우주 관련주, 그리고 이렇게 CXL이라든지 AI 관련된, 아마 CES가 이제 곧 앞에 다가오고 있으니까 좀 더 이런 종목들이 부각되지 않나 싶기도 합니다. 그리고 오늘 정부 정책주 외에도 이렇게 한동 관련주는 종목이 그렇게 죽진 않은 것 같아요. 계속 조정받고 오르고 조정받고 오르고 이렇게 약간 두더지처럼 오르고 내리고 하는데요. 어쨌든 정치 관련된 이런 종목 테마주는 조금 더 조심하셔야 될 것 같고요. 네, 오늘은 이렇게 좀 정리를 해드리고, 어쨌든 올해도 어떤 테마가 오를지 좀 잘 지켜보셔야 될 것 같고, 추가로 하나 더 말씀드리면 가상자산이 6천만 원 돌파했다가 이렇게 좀 조정받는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반등이 와서 쭉 날아갈지 아니면 조정받고 내려갈지는 오늘 12시 넘어서 내일까지 좀 지켜봐야 될 텐데요. 어쨌든 전체적으로 이렇게 나스닥 그리고 필라델피아 반도체도 그렇지만 자산들이 약간 불안한 모습 보이고 있는 상황이긴 합니다. 그래서 투자하실 때 조심하시고 너무 급등 급락주 이렇게 투자하실 때는 항상 조심조심해서 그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매일매일 와주셔가지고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 올해도 성투하셔가지고 좀 자산의 보탬이 되고 부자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서로 혹시나 궁금한 거 있으시면 댓글창에 남겨주시면 저도 이렇게 답변 달아드릴 거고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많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올해는 구독자가 100명 넘어가는 걸 희망해봅니다. 많이 부족하지만 좀 많이 이렇게 와주셔서 응원 댓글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